한국산업기술기획평가원 공공기관 동반성장평가 최우수 등급 달성. 한국산업기술기획평가원 KEIT 이 중소벤처기업부가 주관하는 이천이십사 년도 공공기관 동반성장평가에서 최고 등급인 최우수 등급을 달성하며 대중소기업 상생협력 분야에서의 선도적 역할을 인정받았습니다. 동반성장평가는 대중소기업 상생협력 촉진에 관한 법률에 따라 공공기관의 동반성장 및 상생협력에 대한 노력을 객관적으로 평가하는 제도로 올해는 공기업 서른두 곳, 준정부기관 쉰다섯 곳, 기타 공공기관 마흔일곱 곳 등 총 백삼십사 개 공공기관을 대상으로 동반성장 추진 실적과 협력 중소기업의 체감도 등을 종합적으로 반영하여 최우수, 우수, 양호, 보통, 개선의 오 단계 등급으로 평가가 이루어졌습니다. 케이아이티는 이번 평가에서 중소기업의 혁신성장과 사업화 지원을 위한 다양한 실천적 프로그램들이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구체적으로는 금융보증기관과의 협력을 강화하여 알디 성과의 사업화 성공률을 높이는 지원 프로그램을 효과적으로 운영한 점, 알디 수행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산업재해를 예방하기 위해 수행기관을 대상으로 안전관리 지원을 아끼지 않은 점, 그리고 소재, 부품, 장비 분야에서 이종 업종 간의 수요 공급 기업을 성공적으로 연계하여 혁신적인 신사업 모델 발굴을 적극 지원한 점 등이 주요 성과로 꼽혔습니다. 또한 중소기업들이 변화하는 경영 환경 속에서 지속 가능한 성장을 이루도록 이에스지, 경영 컨설팅을 지원하는 등 중소기업의 역량 강화 및 상생 협력 생태계 조성에 기여한 점도 높이 평가되었습니다. 케이아이티는 이러한 노력을 인정받아 지난해에도 중소기업 사업화 지원 및 기술 보호 활동 분야에서 우수 사례로 선정되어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상을 수상한 바 있습니다. 진윤종 KEIT 원장은 이번 최우수 등급 달성이 직원 모두가 한마음으로 동반성장을 위해 노력한 값진 결실이라고 소감을 밝히며 앞으로도 대기업과 중소기업이 알디를 함께 추진하며 서로 발전하고 상생할 수 있는 협력 환경을 조성하는 데 지원과 노력을 아끼지 않겠다고 강조했습니다. 한국산업기술기획평가원은 앞으로도 공공기관으로서의 책임을 다하고 국내 산업기술 생태계 전반의 건전한 동반성장을 견인하기 위한 다양한 상생협력 활동을 지속적으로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